네, 안녕하세요. 김준성입니다. 우리 팀에게 해보는 질문, 두 번째 질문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질문은 우리 팀 내부에서 갈등이 생겼을 때 이걸 공개적으로 대화를 하고 그리고 극복하려고 노력하는가, 그런 모습이 우리 팀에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자, 잠깐 슬라이드 보면서 제가 더 설명을 드릴게요. 네, 슬라이드를 한번 같이 보죠. 보시면 질문은 간단합니다. 우리 팀에서 갈등이 생겼을 때 우리 팀은 이 갈등을 어떻게 대응하느냐, 어떻게 하느냐라는 겁니다. 쉽게 이렇게 합니다라고 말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Case by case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전문가들이 권장드리는 방법은 어떤 갈등이 생겼을 때 이 갈등을 오래 묵혀두지 말라는 거거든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방법은 우리 팀 안에 이런 갈등을 공개적으로 대화로 풀게끔 하는 어떤 소위 가칭입니다. 소위 우리 팀의 갈등 대화 어떤 이런 시스템이 정기적으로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 그러면요, 그냥 저냥 이거 보세요. 당연히 그거는 시간이 지나면 해결해 주는 거 아니야 라는 식으로 이렇게 인식이 돼버리면 어떤 식으로 가냐 그러면, 시간이 지나니까 그 껄끄러웠던 문제가 다 과거로 흘러가 버렸잖아. 참길 잘했어 라는 식으로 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생산적 갈등, 그렇죠? 업무적으로 어떤 아이디어를 냈더니 이 아이디어나 이 제안이 동료의 의견이나 동료의 업무량과 충돌이 나기 시작했던 경우도 있을 겁니다. 이럴 때, 아, 나는 이걸 시도해보고 싶은데 내가 이걸 시도했다가는 우리 팀장님과 갈등이 생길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이거 시도조차 하지 않겠어 라는 것들이 우리 팀에 빈번하게 될 수 있다는 거죠. 또는요, 내가 팀장인데 우리 팀원들 사이에 뭔가 달라. 조금 분위기가 서먹서먹해진 것 같아. 내 느낌상으로는 알겠는데 내 문제가 아니니까, 그들끼리의 문제니까 알아서 하겠지라고 내버려 두시면 실제 우리 팀의 팀워크라는 거는 자꾸 떨어지게 됩니다. 더 깊이 들어가면 여러 할 얘기가 많지만 팀원들 간의 갈등은 생각보다는 그 파장력이 클 수 있다는 걸 명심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팀의 갈등을 공개적으로 극복하려는 그런 시도가 우리 팀에 정착이 돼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저 솔직히 조금 민감할 수도 있는데 뭐 A씨와 B씨 그리고 내 사이에서 이 업무건으로 조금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죠. 다 아시다시피. 그래서 우리 다들 프로처럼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요? 라는 식으로 공개적으로 어떤 그 행사를 만드셔야 된다는 겁니다. 당연히 감정을 최대한 앞세우지 마시고 서로 양보한다는 입장에서, 그리고 서로 조금 더 그 뭐가 꼬였는지 이 현상을 서로 알아간다는 입장에서 접근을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심지어 그 대화가 한 번의 대화로 그 갈등이 풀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뭐 한 번 더 한 번 더 이해를 하면서 넘어가 보십시오. 이럴 수도 있습니다. 팀에 어떤 갈등이 생겨서 내가 팀장으로서 전체를 모아서 대화를 시도했더니 답을 찾지 못했어. 아, 괜히 한 것 같아. 긁어부스럼 만든 것 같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시도는 반복적으로 있어줘야 됩니다. 이게 왜냐 그러면 내가 한번 시도했더니 어색한 분위기가 풀리지 않았어 라는 건 당연한 현상이지만, 우리 팀에 이런 풀 수 있는 어떤 솔루션은 이런 이벤트들이 우리 팀에 있냐 없냐에 따라서 향후에 우리 팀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우리 팀을 인식하는 팀 문화라 그러죠. 우리 팀을 인식하는 게 달라지게 됩니다. 아, 갈등이 생겼네? 이건 서로 대화로 풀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있어 라고 인식하는 것과요, 그렇지 않은 것과는 하늘과 땅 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알아보고 어떤 오해가 있는지 이걸 명확하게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다라고 팀 구성원 모두가 느끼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생각보다 갈등은 크고요. 이 갈등을 묵혀두면 불신이 생기고, 불신이 생기면 이건 더 이상 팀워크가 일어날 수 없게 되죠. 어떤 갈등이 생겼다라고 하시면 이 갈등을 명확하게 정의 내리시고 함께 얘기를 해볼 수 있는 그런 팀의 시스템이 어떤 정기적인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있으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우리 팀 내부적인 갈등 공개하려고 극복하려고 하는가 질문을 한번 해보시고, 아, 별로 그렇지 않았어요. 그냥저냥 시간이 해결해 주면서 넘어갔어요. 뭐 사람이 다른 부서 또는 퇴사하고 나니까 괜찮아졌어요. 이런 식으로 자꾸 넘어가시면 그런 갈등들이 계속 반복되게 되는 거죠. 한번 우리 팀에 이렇게 팀 내부 갈등을 극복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의 어떤 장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세요.